I know you're gonna dig this.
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로그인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. 회원가입을 진행한 후에 로그인을 하면 다시 홈페이지로 돌아오게 됩니다. 가장 먼저 꿈 릴레이를 통해 완성된 작품 중 한 주간 가장 사랑받은 완성작이 전시되는 명예의 전당이 있습니다. 해당 사진을 클릭하면 해당 작품으로 이동하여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더 많은 완성작을 보고 싶다면 꿈 도서관으로 가서 감상하시면 됩니다. 모든 완성작은 공동 집필로 등록되게 됩니다. 다음으로 저희 서비스에 대한 설명과 소설, 그림, 음악의 카테고리가 설명되어 있습니다. 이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릴레이를 할 수 있는 글 작성하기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. 여기서 글을 작성해서 제출을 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게시물이 만들어집니다. 게시물을 보시게 되면 시작한 사람이 먼저 글을 작성을 하고 다음 사람들이 이어서 글을 작성해 나갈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저희는 혼자 꿈을 끄적일 수 있는 공간인 꿈 다이어리도 제공합니다. 다음으로 my page입니다. 여기엔 꿈 릴레이에서 내가 작성한 모든 게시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추후 유저 간 팔로우 기능, 꿈 도서관 작품 좋아요 기능 등을 추가하여 더욱 소통이 활발하게 되는 서비스로 구현할 예정입니다. 방금 설명드린 저희 사이트의 주요 구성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